와, 덩어리 처음이에요. 갑오징어 낚시에 있어서 중요한 걸 한번 이야기를 한번 드려볼게요.
자, 뽕돌은 평균 십사 호 쓰시면 돼요. 십사 호면 어지간한 데 다 됩니다. 특별한 곳 가면 무겁게 쓰시라, 뭐 가볍게 쓸 일은 없고요. 무겁게 쓰자 뭐 십육 호로 넘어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자, 첫 번째 포인트까지 이동시간 삼십 분.
네.
출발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낙연입니다. 오늘은 오천항으로 갑오징어 선상낚시 왔어요. 오늘 날씨가 오전에는 조금 바람하고 너울이 있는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요즘 날이 좀 많이 쌀쌀해졌죠. 이제 슬슬 사이즈가 커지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잠시 후에 사이즈랑 활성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날물부터 아마 갑오징어 활성도가 좀 좋아질 것 같으니까 한 여덟 시 이후? 그때 이후로 좀 나오겠죠. 자, 에프 원 들어갑니다. 극강의 휘임새를 자랑하는 경질대예요. 워낙에 이제 호불호가 갈리는 로드라서
어, 우리 배도 뭔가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쭈꾸미네요.
쭈꾸미가 나와. 날물 시작되면 나올 거예요. 어이, 묵직하다.
담배값 하나 나오고요.
갑오징어.
오늘 아침 만조 일곱 시 한 이십 분쯤 되거든요. 현재 시각이 일곱 시 사십오 분입니다. 이 얘기는 물이 이제 죽었죠. 죽어서 방향 돌려서 다시 물심 받으려면 조금 더 있어야 돼요.
일단은 쭈꾸미랑 조금 놀다가 아홉 시에 갑오징어랑 놀 거예요. 물이 이제 그때 갈 거라서 뭐 쉬어가는 타이밍이 맞긴 한데, 다른 분들은 그래도 쭈꾸미 한 다섯 마리 잡으면 갑오징어 한 마리는 올리는데, 귀신같이 쭈꾸미만 타는데 왜 그럴까요? 지상 최강 사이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면 엄청 큰 거예요. 예. 오징어네요. 어, 잘 가. 하, 옆에 분은 갑오징어가 진짜 크거든요. 저도 나름, 예, 커요. 보셨죠? 어이, 크다. 크죠? 예. 아, 역시 느낀 거지만 사이즈 복이 없어요. 확실히 이제 초날물 시작되고 나오기 시작합니다.
음, 역시나 거기 있구나. 음, 똑같네요. 붕어빵인가? 똑같은 사이즈들. 제 어복이 어느 정도인지 아시죠? 이 정도면 말 다 했죠. 어복 참. 현재 수심은 이십 미터 정도 나옵니다. 앞전 포인트에 한 삼십 미터 정도에서 놀다가, 어이구, 무게 좀 되네. 덩어리는 아니고요. 아까랑 똑같은데, 자, 사이즈는 요래요. 예. 제가 사이즈 복이 없어서 애기만 합니다. 보내겠습니다. 몇 시지? 열 시구나. 밑에서 오는구나. 애기보다는 조금 더 큰데 약간은 그래도 아쉬워요. 그냥 보낼게요. 애기보다가 조금 더 크죠? 이 공장에서 찍어낸 사이즈들. 제발 커져라. 한 번쯤은 올라올 때도 됐잖아. 쭈꾸미 사이즈 보실래요? 갑오징어가 커야 되는데 엄청 크죠? 현재 전체적으로 조용합니다. 갑자기. 어우, 땡겼다. 땡기니까 이런 애들이 나와요. 신발짝은 어디 가는지 모르겠지만, 와, 작은 애들이 좀 용감해서 곤란한데? 어? 저 밧줄에 애기가 있는 것 같은데? 쓰레기를 건져서 애기만 취하고 바다의 쓰레기를 건져서, 자, 쓰레기. 아, 잡았어, 쓰레기. 쓰레기를 수거하고 덤으로 여기 달려있는 애기는 이제 이 애기들은 제 겁니다. 야, <laughs>
<laughs> 낙연이 걸렸어.
아니야 아니야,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오! 어장줄에서 나왔는데 뭘 걸고 올라오는 거야. 보셨죠? 어장줄에서 탈출하자마자 한 마리 끄집어냈어요. 자, 오늘은 갑오징어 낚시에 있어서 중요한 걸 한번 이야기를 한번 드려볼게요. 에기 선택, 채비 운영, 장비 이런 거보다 어쩌면 더 중요한 거예요. 바로 갈무리입니다. 갈무리. 무슨 이야기냐면은 오징어라는 어종 자체가 아까 보셨듯이 먹물을 쏘죠. 이 먹물이 옷에 묻으면은 그나마 이제 과탄산소다를 이용해서 충분히 세탁이 가능한데, 눈에 들어가거나 귀에 들어가면은 하루 종일 낚시가 되게 힘들어져요. 찝찝하고. 더군다나 그 대상이 자기 자신이 아니고 주변 조사님들이다. 상당히 조금 난감한 상황이 발생을 해요. 심한 경우엔 다툼까지도 일어나고요. 한두 번은 웃으면서 충분히 넘길 수도 있어요. 먹물을 어차피 쏘는 건 다들 알고 계시지만, 근데 하루 종일 만약에 먹물을 주변 분들에게 피해를 주시면은 아마 잡을 때마다 긴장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갈무리 방법 한 세 가지 정도를 소개를 해 드릴게요. 자, 갈무리 방법 첫 번째예요. 오징어는 자극을 주면 바로 먹물을 쏴요. 그래서 살짝 에기를 잡아주시고요. 설명하기엔 민망한 사이즈인데 그래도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은 오징어 뒤쪽이 무늬가 있는 부분이 등갑 쪽이고요. 하얀색 부분이 배 부분이에요. 배. 살며시 이렇게 말아 주시는 겁니다. 이럴 경우 먹물을 앞쪽으로만 쏘죠. 중요한 거는 배 부분이 항상 바다를 정면으로 바라봐야 돼요. 이 상태에서 선사에 있는 쭈꾸럼틀, 쭈꾸럼틀에 넣는데 다리를 밑으로 해서 넣는 거예요. 근데 얘는 너무 작죠? 보낼게요. 자, 갈무리 방법 그 두 번째입니다. 오징어는 최대한 자극을 주면 안 돼요. 에기를 살짝 잡고요. 등갑 쪽은 항상 시선, 배는 항상 바다 쪽으로 보시고요. 선사에 있는 쭈꾸럼틀에 넣을 겁니다. 방향은 항상 배는 바다를 바라보고 자극 없이 한 번에 넣어야 되는데 쌌죠. 자극 주면 안 돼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원래 넣는 거예요. 설명하느라고 천천히 해서 그렇지 바로 넣으셔야 돼요. 방송을 하는 아이. 갈무리 방법 세 번째입니다. 임의대로 갑오징어한테 자극을 줄 거예요. 자극을 줘서 먹물을 빼줄 거예요. 저는 이제 수면 위에 자극을 줘서 먹물을 뺄 건데 자유낙하 할 거예요. 갑오징어 자체 중량 제가 쓰는 방법이고요. 별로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사십오 도 각도로 들어서 자유낙하 하면 먹물이 빠지죠. 이때 중요한 게 자유낙하 중량 외에 로드에 힘을 주면은 오징어가 빠지고요. slackline이 생겨도 빠지고요. 그 다음에 먹물을 빼자마자 수면 위에서 바로 이탈시켜줘야 돼요. 그러면 먹물이 이렇게 빠져요. 더 이상 쏠 수가 없어요. 어, 들어가. 이 갈무리 방법을 한 세 가지 정도 소개를 드렸는데 그래도 이제 먹물이 튈 수도 있어요. 그럴 경우는 사과말을 먼저 꺼내시면은 그날 하루 낚시가 좀 즐겁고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시 낚시에 집중합니다. 짜잔! 얘가 작은 거죠.
어, 나도, 나도 오징어 컸으면 좋겠다. 아우, 보낼게요. 애기보다는 조금밖에 안 커서. 응, 가. 덩어리. 어, 너 가. 오랜만에 오네. 에이고야, 애기보단 좀 크죠? 보냅니다. 깨끗하죠? 채색도 깨끗하고. 오징어요, 오징어. 색동 넣어야 되는데? 바다에서 건져 올린, 바다에서 구조를 한 색동애기, 왕눈이의 자존심 색동입니다. 바다에서 건진 거예요.
자, 준비하십시오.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를 마지막으로 오늘 낚시 종료하도록 할게요.
안돼, 색동아.
자, 상품은 아시다시피 피기베이스 애기박스고요. 룰은 그래요. 똑같아요. 삑 소리와 함께 내리시고 가장 먼저 오징어를 잡으신 분이 당첨되십니다.
할 수 있어.
준비하세요.
자, 피기바이스 애기 박스 받으면,
색동이는 열회. 왜, 왜?
아니 왜?
시작하십시오.
가자, 색동아.
히트하시면 히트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돼요. 색동이 포함
음.
두 번 선수 당첨입니다.
끝.
축하드립니다. 이벤트 종료.
아, 색동이 실망.
자,
이 색동이는 이제 시즌 끝나기 전까지 계속 쓸 겁니다. 버저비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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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저비터.
자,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오늘 낚시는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지금 기상이 상당히 안 좋아졌죠. 뭐 나름 열심히는 했고 뭐 만족할 수 있는 마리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열심히 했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좋은 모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너울.